그래서 우리 목사, 어, 목사. 목사란 말이야. 예수를 가리키는 선생. 이제 목사라는 글자 알겠죠? 어, 그러니까 우리가 희생할 때도 뭐 예수 옆에 오른 거, 예수 옆에 있는 거. 또 의인은 뭐 의인, 의자를 잘 봐. 양, 양이 예수죠. 예수 밑에 내가 있는 거. 그게 의로운 거야. 내가 예수 위에 있으면 안 되는 거지. 모든 한문이 예수를 집어넣어 놨다는 거. 모든 글자가 다 그래. 어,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어, 그러니까 내 띠가 뭐야? 소야. 십자가에 매달리는 자 맞지? 그 자가 허자야. 십자가 예수, 그 외에 하나님, 그 성령, 그 성부, 성자, 성령이 왔으니까 내 이름을 쓰는 우리는 썩는다, 안 썩는다? 안 썩어. 여보세요. 여보세요. 먹고 안 먹고는 나는 관여 안 해. 신인의 이름을 쓰는 자는 그 이름이 영원히 이름이 붙은 물체가 썩지 않는다. 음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어, 내가 여기 와 있다 이 말이야. 내가 무슨 어디 교회를 찾아가겠어? 뭐 어떤 절을 찾아가겠어? 어릴 때는 찾아다녔어요. 있을 데가 없으니까. <laughs> 찾아다녔는데 철들고 나니까 내가 내 집을 마련해야 될 거 아니야. 도둑처럼 왔잖아. 내가 하늘궁에 여기다 하늘궁을 만든지 아무도 몰라. 되겠어요? 그 여러분들이 알아가지고 하늘궁 건설에 여러분이 나선 거야. 고마워, 안 고마워? 아니, 안티할 게 따로 있지. 바보 천치가 아닌 다음에 뭐로 안티하노? 아니, 신인같이 말을 하고 글을 쓰고 신인같이 하는 사람 봤나? 내가 뭐 여러분한테 이런 거 강의하는 전문가야? 아니에요. 신인이기 때문에 내가 나타나서 강의하는 거야. 나는 한문 강사가 아니요. 내가 누구라는 걸 밝힐 뿐이지 절대 나는 글을 가리키는 사람이 아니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이런 뭐 행주자와 어묵동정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가리키는 사람이 아니야. 맞아 맞아. 내가 오직 하늘궁이라는 이름이 특이하게 잡아 하늘궁 이름을 등록하러 가니까 술집이든 기도원이든 하늘궁으로 이름 진 데가 하나가 없어 우리나라에. 딱 하나가 있어서 하늘공원 마포에. 같은 게 없으니까 내비에 그냥 하늘궁 집은 여기야. 뭐 하늘궁 식당도 없어요. 뭐 하늘궁 고묘지도 없어. 하늘고묘진이 있어. 무슨 말인지 하늘궁은 존재하지가 않아. 그래서 내가 하늘궁이라는 이름을 최초로 쓴 사람이야. 그리고 왜 그렇게 했어? 하늘에서 백궁에서 하늘궁 이름 쓰지 마라. 니는 쓰면 쓴 놈은 다 없애버리고.
알겠죠? 그래서 내가 이 산속의 하늘궁을 세계 최고 명당에다가 일억 평에다가 하늘궁을 건설하고 있는 중이야. 알겠죠? 이번에 우리가 빚을 많이 져서 안티들한테, 안티들이 우리를 방송까지 동원해서 알려준 거 아니야. 우리는 잘못이 없으니까 명예가 실추될 이유가 없어. 어, 나를 사람이 도둑놈이라고 그러면, 아니, 도둑놈보다 더한지도 모르죠. 그래. 당신들은 사기꾼이면 사기꾼보다 더한지도 모르죠, 우리가. 왜? 농부가 뼈 빠지게 농사지은 걸 매일 먹고 있으면서 내가 무슨 일을 했다고 밥을 하루 세끼 먹는지 도둑놈 중에 괴수죠, 내가. 아, 맞아, 맞아. 아, 우리는 농부가 농사 지난 걸 그냥 앉아서 먹어요. 종이 쪽지 주고. 뭐 하루에 한 일이 뭐 그리 많다고 나를 하루 세끼 먹여주잖아. 그러니까 우리는 도둑놈 중에 도둑놈이야. 맞아, 맞아. 우리 도둑놈이라고 하면, 아유, 나는 더 도둑놈이다. 아, 맞아, 맞아. 겸손해야 됩니다. 우리 지금 큰소리 치고 다닐 게 아니에요. 우리는 농사 짓는 사람들이 빚에 허덕인다는 건 우리가 피 빨아먹은 거야. 왜 농민들이 피, 그 농사 지어가지고 빚을 막 지노? 논이 천답이 다 농에 들어가고 농민들이 빚더미에 앉아있어. 이건 뭐야? 머리 좋은 경제학 박사 우리들이 앉아가 공부했다는 사람들이 농민을 수탈한 거야. 그래 농촌을 저렇게 죽여놨어. 그럼 우리는 농민들의 물가는 못 올라오게 시절이 누르고, 맞아 맞아. 쌀값을 통제해가지고 막, 어? 어, 가마 한 가마 짓는데 말이야. 백만 원 들어갔는데 한 가마 짓는데 막 십만 원, 이십만 원 이렇게 받으면 되나? 그러니까 또 그걸 쌀값을 더 많이 줘버리면 도시 사람들이 살 수 없어. 그러니까 우리는 어차피 농민을 뺏어먹고 있는 우리는 도둑놈들이라 이 말이야. 그러니까 항상 나는 마음속으로 농민만 보면 죄인 기분이야. 내가 신인인데도 농민들을 보면 축복을 이렇게 해준다 이 말이야. 알았죠? 그래서 저들이 농약을 쓰는 거는 우리에 대한 복수야. 속으로 아, 농약을 먹고 죽어도 괜찮아 우리는. 마땅해. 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들도 벌레 때문에 농약을 안 뿌릴 수가 없는 거야. 그 벌레들은 누가 만들? 도시 사람들이 환경을 파괴하는 바람에 먹이 사슬이 깨져가지고 농민들이 농약을 더 써야 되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농민들은 이래저래 피해자야. 맞아 맞아. 그러니까 농민들 앞에 우리는 도둑놈이지 뭐야. 우리는 날도둑이야. 그래 안 그래요? 아니 농민들의 그, 그 손 좀 가서 봐봐. 그렇게 농사지가 돈 번 사람이 없어. 다 그냥 다 죽어가고 있어 지금. 그나마 외국 기술자들, 외국 농민들 데려와서 농사 근근히 하고 있는데 그것도 하루 이틀 하루 이틀 해. 올렐 올렐 해. 알겠죠? 이런 우리나라의 실정을 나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세계를 낙원으로 바꿀 수 있는 재주를 가지고 왔어.
그러니까 우리가 누구한테 도둑놈이다 이런 소리 들어도 우리는 나는 도둑 중에 괴수입니다. 이렇게 겸손해져야 돼. 어떤 놈이 도둑놈아 그러면 아 그래 난 진짜 도둑이지 이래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방송국에서 우리 보고 도둑놈이 그럼 도둑이라고 생각해야 돼. 그지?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농민을 살릴 수 있는가? 어떻게 하면 우리의 조상 농자지, 어? 천하지 대본인데 이 농업을 우리가 앞으로 못 살리는 거, 이거 큰 도시 정치인들의 큰 문제거리야. 농민을 백 년간 수탈해서 우리가 먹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농업을 망쳐버렸어. 농민들을 살살 속인 거지. 농협조합에서 융자해줘가면서 살살 꼬셔가지고 그 농민들을 뺏어가지고 농, 결국 우리는 농업을 망쳐놨어. 우리는 농업국가입니다. 네. 앞으로 우리는 농업으로 해서 세계를 도약해야 돼, 앞으로. 그래서 나는 농업 대국을 만들 자신이 있어요. 어, 내가 그렇게 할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뭐 실화탐사든 사실탐사든 참 이름은 참 좋다, 실화탐사. 어? 우리는 그런데 개의치 말아요. 말고 우리는 오직 백궁. 이 세상에 우리의 희망은 없다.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욕먹어 마땅하다. 알지 못하는 자들이 우리를 알겠나? 도둑처럼 왔지. 맞아, 맞아. 그들이 모르게 왔지. 그래야 암행어사를 할 거 아니야. 신인이 심판하려면 그래야지. 그래서 내가 그렇다고 어떤 교회로 기어들어가서 내가 예수 맞아 죽어요. 그래 안 그래? 산속에 진을 치고 도둑처럼 몰래 와가지고 정신사적 위기, 종교사적 위기, 환경사적 위기, 물질사적 위기, 경제사적 위기, 위기가 몇백 개가 와 있어. 이 위기 때 내가 온 거야. 알겠죠? 딱 와서 하늘궁을 진을 치고 만들었을 때 내가 주는 감로수 불로유를 내놨죠? 네. 내가 줍니까? 안 줘요. 그냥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면 돼. 나는 먹으라고 하질 않아. 네. 무슨 말인지 알죠? 네. 여러분들이 임상실험을 해보라는 거지. 내가 뭐 먹으라 말아 할 필요가 없어. 네. 사람들은 좋은 거는 지구가 다 찾아 먹으니까. 네. 맞아, 맞아. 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방송에서 우리를 망신시킨 것 같지만 실체는 우리를 불로유를 전 세계에 question mark를 던져줘. 무슨 question mark를 던져줬어요?
대체 뭔가? 도대체 불러가 뭐야?
이 question mark가 지구인들한테 주어졌어.
숙제 일 번이야. 숙제 일 번. 축복이 뭐냐? 천사가 뭐냐? 대천사가 뭐냐? 이런 것도 숙제지만은 숙제 일 번. 지구인들에게 도대체 불로유가 뭐냐? 왜 허경영 이름은 영원히 아무리 높은 온도에서도 우유가 그대로 있냐? 이거 여러분들이 풀지 않는 한 허경영을 도둑이다 뭐다 할 수가 없어. 여러분이 한 말은, 방송에서 한 말은 전부 나하고 관련이 없어. 이거.